조금 들어가 있어요. 삼 퍼센트 정도? 그래서 살짝 더 보셨을 때 느낌이 좀 털감도 살짝 더 윤기나게 떨어지는 아이고 되게 가벼워요. 어, 워낙 뭐 코트보다도 팔 같은 게 잘려서 그런가 뭐 무게감이야 말할 것도 없고 보온성도 말할 것도 없고, 그리고 지금 바로 배송 가능하시니까 지금 주문하시면 토요일 날은 입으시지.
지금 딱 입으시면 좋죠.
응, 맞아요.
이거는 지금 딱 입으시면 너무 딱 좋을 거예요. 집에 있는 뭐 남방, 집에 있는 니트. 지금 아직 백설이 안에 입은 니트도 아직 다음 주 정도 업데이트 될 예정이에요.
응.
그러니까 뭐 요런 거 집에 그냥 간단한 폴라만 하나 입으셔도 그냥 너무나 뜨지, 뜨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.
외국인 모델이 들었던 하얀색 가방은 지금 우린 없어. 응, 하얀색 가방 우리는 없어.
그거는, 어, 지금 파리에 있나 봐요. 그 가방은.
<laughs>
뜬금없는 질문은 무엇일까요? 네.
네. 너무 뜬금없는 <laughs> 블라우스랑 함께 코디해서 모델이 입고 있는 코트도 오늘 라방에서 볼 수 있을까요? 우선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들어가 있어요. 삼 퍼센트 정도? 그래서 살짝 더 보셨을 때 느낌이 좀 털감도 살짝 더 윤기나게 떨어지는 아이고 되게 가벼워요. 어, 워낙 뭐 코트보다도 팔 같은 게 잘려서 그런가 뭐 무게감이야 말할 것도 없고 보온성도 말할 것도 없고, 그리고 지금 바로 배송 가능하시니까 지금 주문하시면 토요일 날은 입으시지.
지금 딱 입으시면 좋죠.
응, 맞아요.
이거는 지금 딱 입으시면 너무 딱 좋을 거예요. 집에 있는 뭐 남방, 집에 있는 니트. 지금 아직 백설이 안에 입은 니트도 아직 다음 주 정도 업데이트 될 예정이에요.
응.
그러니까 뭐 요런 거 집에 그냥 간단한 폴라만 하나 입으셔도 그냥 너무나 뜨지, 뜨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.
외국인 모델이 들었던 하얀색 가방은 지금 우린 없어. 응, 하얀색 가방 우리는 없어.
그거는, 어, 지금 파리에 있나 봐요. 그 가방은.
<laughs>
뜬금없는 질문은 무엇일까요? 네.
네. 너무 뜬금없는 <laughs> 블라우스랑 함께 코디해서 모델이 입고 있는 코트도 오늘 라방에서 볼 수 있을까요? 우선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.